속보, 당신 지갑 대박 터질 기회. 이천이십오 년 칠월 업비트가 공개한 미친 수익률 대공개. 여러분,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말 그대로 용암처럼 끓어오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만이 전부인 줄 알았다면 큰 오산. 업비트 거래소의 최신 데이터가 당신의 눈을 번쩍 뜨이게 할 충격적인 비밀을 폭로했습니다. 지금부터 딱 구 분, 당신의 지갑을 바꿀 역대급 코인 상승률 트렌드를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절대 채널 돌리지 마세요. 가장 먼저 주목할 코인 바로 XRP 리플입니다. 지난 일 년간 엑스알피는 무려 사백육십육 퍼센트라는 경이로운 상승률로 모두를 경악시켰습니다. 사 배가 넘는 수익률이라니 이게 말이 됩니까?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리플 에스이씨 소송의 긍정적 영향, 그리고 최근 리플이 자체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를 출시하며 기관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는 소식까지, 이 모든 것이 합쳐져 엑스알피에 숨겨진 잠재력이 드디어 폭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엑스알피는 단순한 알트코인이 아닙니다. 이건 리플 혁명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과연 엑스알피의 질주는 어디까지 갈까요? 다음은 모두가 열광하는 밈코인입니다. 밈코인 아직도 장난이라고 생각하세요? 돈이 복사되는 소리가 들리지 않나요? 봉크는 지난 한 달간 백사십칠 퍼센트가 넘는 경이로운 상승률을 기록하며 시장을 뒤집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밈코인의 대장 도지코인 또한 꾸준히 두 자릿수 상승률을 이어가며 그 저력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나스닥 상장사가 도지코인을 수천억 원어치 매입하겠다는 충격적인 발표까지 나왔죠. 밈코인은 이제 단순한 재미를 넘어 기관의 관심까지 받는 새로운 투자 패러다임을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명심하세요. 밈코인의 높은 변동성은 양날의 검입니다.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비트코인만 보셨다면 후회하실 겁니다. 진짜 돈은 지금 알트코인에서 터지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지난 세 개월간 백십육 퍼센트라는 압도적인 상승률을 기록하며 비트코인을 멀찌감치 따돌렸습니다. 펀드스트랫의 톰 리가 연말까지 이더리움이 일만 오천 달러 갈 수 있다고 예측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현물 이티에프 출시 임박과 고래들의 이조 오천억 원 규모 이더리움 매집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의 폭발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디파이 대장 에이브와 떠오르는 신흥강자 수이도 각각 백십삼 퍼센트, 육십칠 퍼센트가 넘는 세 개월 상승률을 기록하며 알트코인 불장에 불꽃을 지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하락하는 지금이 바로 알트코인의 시간이라는 증거입니다. 당신의 포트폴리오에 알트코인이 없다면 지금 당장 점검해야 합니다. 엑스알피만큼이나 조용히 강했던 또 하나의 보석, 바로 스텔라루멘 엑스엘엠입니다. 엑스엘엠은 지난 일 년간 무려 삼백삼십일 퍼센트라는 엄청난 수익률을 기록하며 리플의 뒤를 바싹 쫓고 있습니다. 국경 간 결제라는 명확한 목표를 가진 엑스엘엠은 엑스알피와 유사하게 견고한 펀더멘털을 바탕으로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한계열 상승률은 잠시 주춤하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엑스엘엠은 숨겨진 엑스알피입니다. 당신의 포트폴리오를 업그레이드할 기회 엑스엘엠에서 찾아보세요. 하지만 모두가 웃는 건 아닙니다. 지난 여섯 개월간 많은 코인들이 마이너스 수익률을 기록하며 투자자들을 좌절시켰습니다. 수이, 헤데라, 심지어 도지코인조차 여섯 개월 전에는 마이너스였죠. 하지만 이들이 최근 폭발적으로 반등하고 있다는 사실, 이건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숨겨진 기회가 아직도 많다는 뜻입니다. 지난 하락장에서 저평가되었던 코인들이 시장 회복과 함께 새로운 강세장의 주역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바닥에 있는 코인들을 발굴할 절호의 기회일 수 있습니다. 아는 만큼 보이고 보는 만큼 돈이 됩니다. 여러분, 이 불장 아무나 돈 버는 거 아닙니다. 중요한 건 현명한 투자자의 마지막 필승 전략입니다. 첫째, 분산 투자는 필수입니다. 특정 코인에 몰빵하는 대신 여러 유망 코인에 나눠 담아 리스크를 줄이세요. 둘째, 탐욕에 눈멀지 마세요. 알트코인의 변동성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나만의 손절 원칙을 세우고 감당 가능한 범위 내에서만 투자해야 합니다. 셋째, 꾸준히 공부하고 시장을 관찰하세요. 이 미친 불장 속에서 진짜 승자가 되고 싶다면 정보가 곧 돈입니다. 오늘 분석해드린 업비트 이천이십오 년 칠월 상승률 차트는 현재 암호화폐 시장의 뜨거운 흐름과 숨겨진 기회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이 엄청난 도파민이 터지는 불장 속에서 당신의 지갑을 두둑하게 만들고 싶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완료해 주시고 유튜브 내 암호화폐 군사교육 영상을 반드시 시청하시고 매일 아침 유튜브 시황방송 필청으로 시장 상황을 꾸준히 점검하세요. 감사합니다.